자, 제이씨님은 중성지방이 삼백팔십으로 나왔는데 fish oil 삼, 일 그램 네 알씩 먹으면 좋아지는가요? 다른 방법으로 내려가는 길은 있는지요? 자, 중성지방이 삼백팔십이라고 하면, 어, 높긴 높죠. 삼백 이상부터 약을 주는 쪽으로 우리들이 합니다. 그래서 중성지방에 처방전으로 나가는 약이 뭐 fenofibrate나 gemfibrozil 이런 약이 있는데, gemfibrozil은 조금 부작용 같은 것들이 좀 더 많아서 이제 fenofibrate를 주로 쓰고요. 삼백팔십이면 저도 뭐 fenofibrate를 꼭 주는 것보다 fish oil 쪽으로 먼저 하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중성지방이 올라갔다고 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중성지방이 올라가요. 물론 뭐 다른 이유도 있지만 탄수화물을 줄이면 중성지방이 쉽게 내려옵니다. 쉽게 진짜로. 대부분의 사람들에서. 그렇기 때문에 중성지방이 삼백팔십으로 됐는데 나는 약을 먹고, 먹기 싫다. 그러면 굉장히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식사를 조절하시면 돼요. 탄수화물, 뭐 과자, 쿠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밀가루 음식 뭐 이런 거를 조금 줄이면, 뭐 밥도 줄이면 되겠지만 뭐 밥은 우리 주류 주식이니까 중성지방이 삼백팔십으로 나왔다면 과자 같은 거를 먹으시는 분들은 과자를 끊으면 돼요. 아, 특히 뭐 젊으신 분들은 과자 스낵을 많이 먹잖아요. 스낵을 과자나, 예, 그러니까 자판기 커피 같은 그런 거, 믹스 커피 그런 거를 좀 즐겨 드신다면 그것만 끊으면 중성지방이 정상으로 돌아올 겁니다. 약을 안 먹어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삼백팔십이 처음으로 진단을 됐다면 대부분 약을 쓰지 않아요. 의사들이 첫 번째 발견이 되면. 근데 이게, 어, 이번에 발견됐다면 이제 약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식사를 바꾸시라고 이제 해서 식사와 라이프스타일을 바꿔서 육 개월 있다가 피 검사를 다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도 높다 그러면은 이제 환자한테 제대로 했냐? 그러면 아, 식사 조절 안 했어요. 그러면 그러면 약 드실래요? <laughs> 그럼 아, 약 안 먹게요. 진짜 할게요. 그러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자, 이런 교육을 함으로써 행동은 바뀌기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몇 번의 교육을 하고 그게 문제가 있다고 하면 사람들이 행동은 한국 사람들은 좀 많이 바꾸시는 편이에요. 미국 사람들보다. 미국 사람들도 뭐 백인은 굉장히 건강에 신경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사람들 하지만 이제 나머지 사람들은 좀 잘 안 바꾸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 건강에 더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잘 고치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육 개월 후에 왔는데 식사 조절을 못했다. 그런데 자기가 고칠 노력이 있고 그 의향이 있고 하겠다고 하면 뭐 또, 또다시 육 개월을 기다려 봐요. 이 삼백팔십이면 높기는 높지만 그렇게 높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식생활이 바뀌면 굉장히 쉽게 떨어져요. 삼백팔십, 백오십으로 만들기 굉장히 쉬워요. 식사생활만 <laughs> 바꾸면. 근데 그 식사생활이 굉장히 굉장히 뭐 스님처럼 먹으라는 게 아니라 케이크, 과자, 뭐 도너스 이런 거 먹던 사람이면 그것만 끊으면 그냥 바로 정상으로 돼요. 아, 엘디엘보다 중성지방이 고치기가 훨씬 쉬워요. 아, 그러니까 식생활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중성지방이 삼백팔십이면 식생활 잘 하시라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요. 물론 fish oil 오메가 쓰리는 꼭 처방전으로 쓸 수도 있지만 그게 꼭 약이라고 하기는 그러니까, 어, fish oil을 먹으면 뭐 심, 심혈관계 질환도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보조품을 먹는 거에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안 가지신 분이라면 어, 뭐 fish oil을 드시면서 하시라고 하죠. 어, 그걸로 중성지방을 내리려고 내리, 내려지긴 하지만 그걸로 중성지방을 내리려고 생각은 하지 말고 식사로 내리려고 하시고 이왕 하시는 게 fish oil도 그냥 드시면 건강에도 좀 좋을 것 같으니까 드세요. 뭐 저희 컨셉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다른 의사들은 그냥 fish oil 먹으면 중성지방 내려가요 이렇게 말하는 게 맞긴 맞죠. 맞지만 식생활이 더 중요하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요. 예, 그렇게 하세요.